결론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이제 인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부채 한도 타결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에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이즈 때문에 시장에 그 스트레스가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한도를 올리는 거. 예. 네.
실제 이천십일 년에도 그랬고 십삼 년에도 그랬고 과거의 사례들도 보면.
네.
근데 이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어, 피치라고 하는 그
음.
신용.
글로벌 삼 대 신용평가사 중에 한 군데가 미국의 현재 신용등급이 triple A 등급인데 이거는 뭐 triple A 등급은 유지하긴 했지만 향후 전망을 좀 부정적으로 음.
예. 네.
낮췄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협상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이즈 때문에 네, 너희 그러니까 제대로 해라고 하는 무언의 이제 압박, 뭐 대놓고 그냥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이거 뭐 부도 내면은 낮춘다는 건 뭐 기정사실인 것 같- 같으네요.
어, 그쵸. 이제 실제로는 이게 이천십일 년 저희가 가장 강력하게, 강렬하게 지금 기억상에 남아있는 건 이천십일 년 부채한도 협상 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때 이제 뭐 도서관 문 닫고 뭐 그랬던 때죠.
네.
예.
그때도 이제 지금과 유사했던 것 같거든요.
예.
대통령은
예.
네.
민주당이었고, 이제 하원을 장악했던 게 공화당이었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이런 거죠.
음. 음.
민주당은 세입을 늘리고 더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안 된다, 지출 줄여라, 그리고 세금 더 받지 말아라, 뭐 이런 거죠.
음.
이제 이런 건데 여기에서 결국에는 정치라고 하는 건 결국엔 협상의 묘이기 때문에 결국엔 하나 주고 하나 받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결국엔 그 과정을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가고 있는데 우리가 뭐 미국 현지에 있지 않기 때문에
네.
음.
<laughs> 어떻게 구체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긴 하겠지만 일단은 어, 지금 시장에서는 그 옐런 재무장관도 얘기하긴 했지만 유월 일일을 좀 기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왜냐하면 그 이제 재무부가 방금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뭐 도서관도 문 닫고 뭐 군인들한테도 계속 급여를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인데 그런 급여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다 셧다운되는 시점을 지금 옐런 장관은 유월 일일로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음.
음.
같고, 시장에서는 그걸 X-date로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음.
미국이 부채에 대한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는, 즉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지는 날짜를
음. 음.
네.
이제 X-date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지금 유월 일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런 수치가 제가 볼 수 있는 게 미국 재무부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 잔고가 있어요. 계정이 있거든요.
그거 보여줘요?
네네네. 뭐 대-, 매일같이 업데이트가 되기도 하고, 물론 하루 전 데이터이긴 하지만 매일같이 업데이트가 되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받을 때 이제 주간 단위로 데이터를 좀 받아 보거든요.
어, 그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오늘 밤에도 업데이트가 될 건데, 어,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네.
어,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돈이 바닥에 보여요.
잔고가
어, 왜냐하면 원래 이제 보통 이제 이게 계절성이 좀 있는 게, 계절성이 있는 게 이제 사월 중순까지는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요.
네.
왜냐하면 이제 미국에서는 소득세, 소득세 납부가 사월 중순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
아.
그래서 이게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예년 평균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적게 세수가 걷혔어요.
음.
어.
네, 세금이 좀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쓸 때는 더 많아졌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이게 지금 보면 거의 직전 저점까지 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직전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 지금 골드만삭스가 예상을 한 게 유월 한 초경, 그러니까 엑스데이트를 지난 한 유월 팔일 내지는 구일 정도가
네. 음.
음.
되면 이 재무부가 보유한 현금 잔고가 삼백억 달러 미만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거는 거의 뭐 디폴트에 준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돈 없다.
워낙 또 미국이 그 돈 쓸 데가 <laughs> 많다 보니까.
그러겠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걸로 좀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거의 지금 협상이 타결이 되지 않으면
음.
음.
네.
네, 정말 심각한, 이 거의 이천십일 년에 준할 정도로
음.
그, 네.
네, 그런 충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디폴트가 진짜 올 거냐인데 예상은 어떠세요?
네. 어,
왜냐하면 그 전에도 사실 위기다 위기다 얘기는 계속 나왔지만 이천십일 년 이후로는 없긴 했거든요.
그렇죠.
네.
대부분 다 이제 원만하게 협상을 했고 아니면은 뭐 일시적으로 기한을 연-, 협상 기한을 좀 더 연장을 해서 네, 한시적으로 어, 기한을 좀 연장을 한다라든지 뭐 그런 협상들이 좀 있었긴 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번에 그 기한을 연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가능성에서는 일단은 뭐 양측 다 뭐 그러지는 않을 거다. 특히 이제 공화당 하원 의장 같은 경우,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해서는 극구 이번에 이제 확실히 딜을 종료할 거다라고 얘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볼 수 있는 거는 만약에 no deal,
음.
네.
그러니까 딜이 원만하게, 그러니까 협상이 원만하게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시장에 줄 충격파는 상당히 크다.
뭐 어떻게 돼요? 우리 도서관 문 닫는 건 우리 뉴스 기억이 나는데 어떻게 돼요?
하.
금융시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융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백악관에서 제시한 거는 아주 섬뜩한 시나리오를 제시하긴
네.
네.
했지만 주식시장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도 있다.
네. 진짜요?
<gasps>
네, 근데 이천십일 년 실제로 그러긴 했거든요.
아니 그러면 그 미국
사십오 퍼센트요?
네,
미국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은 빨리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불안하죠.
이게 맞다면?
네, 불안하죠.
네.
근데 이제 저희가 항상 학습 효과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학습 효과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협상을 통해서 잘 무마해서 넘어왔었기 때문에, 네, 넘어왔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그 리스크가 해세, 어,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불안 요인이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그때도 그렇고 항상 이렇게 V턴 반등이 또 곧바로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동안은 그랬죠. 네. 음.
네.
아.
사십오 퍼센트가 떨어졌었어요? 왜?
백악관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laughs> 보시면 될 것
<laughs>
<laughs> 아니 이거는 야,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고요. 네. 근데 아 근데 이제 실제로는 어, 우리나라
네.
어, 진짜 우리나라는 네.
같은 경우도 보면 이천십일 년에 제가 제 기억상으로는 거의 그 이천십일 년 팔월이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칠월 말이 아마 그때가 그 주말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주말 사이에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이 되면서 월요일부터 거의 우리나라는 직격탄을 맞았거든요.
네. 아.
그러면서 뚝뚝뚝뚝뚝 이렇게 떨어졌었던, 거의 뭐 그냥 롤러코스터 이렇게 떨어졌었던 일주일
오.
와.
사이에 거의 한 제 기억상으로는 장중에 떨어진 그 저점까지 포함하면 한 칠, 팔, 칠, 칠, 팔백 포인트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와.
자, 여기서 이제 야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이 야, 거꾸로 거꾸로 어,
네.
구매를 하실죠?
리- 아, 이티에프 인버스를 타야 되는가를 고민하실 수 있는
그죠?
근데 상,
이벤트가 앞에 있는데 이제 타결이 되면 오진 않겠죠. 예, 예.
그렇죠. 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결이 된다 하더라도 이제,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되면 이제 미 재무부가 국채 발행을 쫙 할 거예요. 네, 국채 발행을 쫙 하게 되면 근데 이제 시중의 유동성을 쫙 흡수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실제 최근 삼월 중순 이후부터 빅테크 중심으로 해서 쭉 시장이 약간 차별화가 극심하게 좀 나타날
네. 타결이 되면 음. 아.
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산업적인 이슈도 좀 있긴 했었지만 결국엔 유동성이 많이 흘러나오면서 그 유동성이 향하는 곳이 결국에 빅테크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음.
근데
네.
음.
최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이 유동성이 좀 줄어드는 과정, 그리고 실제 부, 부채 한도가 타결이 된 이후에 이제 구, 미국 재무부가 유동 이제 국채 발행을 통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미 재무부의 보유 현금을 쫙 늘릴 텐데
음. 네.
금리가 올라가겠네요.
지금 거의 바닥까지 내려와 있다라고 했잖아요.
음.
저 대략 늘려야 되는 그 적정 수준 규모가 한 오천에서 한 칠천억 달러까지 늘려야 되거든요.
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시중 유동성을 쫙 흡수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되면 이제 시중에 좀 돈이 마르는 현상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증시에는 이래나 저래나 약간의 단기적으로는 네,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크게 나쁘냐, 좀 나쁘고 많으냐.
그렇죠.
그 차이네요.
<laughs> 그 차이네요.
<laughs>
그리고 금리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음.
네, 맞습니다.
어.
네.
그래요. 신용등급이 뭐 아, 나빠지고 뭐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뭐 그런 확률이 높다고 시장에서는 안 보죠.
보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어, 유월 일일 이전에 좀 타결될 가능성을 거의 한 적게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아.
음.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음.
네.
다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과정에서 어떤 이제 노이즈들이 좀 발생하느냐.
네.
음.
네, 그, 이게 그러니까 계속 만나면서 원활하게 협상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
음.
이런 음. 내용들이 좀 나오면 문제가 없는데 우리 언제 만날지 아직 약속 안 정했어.
어.
뭐 이런 <laughs> 내용들이 나오면 시장이 어이쿠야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근데 저는 이런 뉴스를 보면서 참 신기한 게 우리 미국 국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그 자산 같은 거 평가할 때 미국 국채 금리를 바탕으로 평가하고
음.
그쵸.
그렇잖아요.
네, 아이러니하죠.
근데 지금 이거 디폴트 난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결, 그 되게 좀 아이러니한 <laughs> 네, 부분이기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풀리지 않는 난제이기도 <laughs> 한 부분이기도 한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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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지금 이 부채 한도와 관련한 내용들이 결국에 미국만의 문제는 아니다 라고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뭐 아이엠에프도 그렇고요.
음.
뭐 세계은행도 그렇고 이씨비의 수장도 부채한도 빨리 타결해라.
음.
네, 이렇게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다 어떤 나라 같으면 왜 내정 간섭이냐 이러고 <laughs> 정색하고 나올 수도 있는 내용인데.
뭐 속으로는 진짜 제발 좀 해달라 이런, 이런 거겠죠.
예. 예.
네.
음.